안녕하십니까. 둔산 티엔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렇게 문풀 이렇게 보시면 이 내용에 이렇게 끊어줘서 보기가 나오면 이제 다 끊어줘야 되거든요. 다 끊어서 하나하나 이렇게 화살표로 연결하면 이렇게 아, 이렇게 티귿 안 된다. 음절 끝소리 고치 제약을 둔다. 기역을 보니 일관성 있게 특정 원칙이 안 되고 이렇게 하나, 둘, 뭐 세 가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일관성 있게 한 가지가 아니라 아, 여러 가지다. 니은을 보니 어, 그쵸? 음, 어렵, 일관성 있게 원칙을 갖추기 어렵다. 이게 맞죠. 그러니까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니은을 보니 원어, 원어 발음보다 관용표기를 더, 어, 도 인정한다. 더 인정한다. 이 더가 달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한 글자로 틀려서 쉬운데 간단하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에 널리 사용하는 관용적 표기의 허용 따로 정하고 복수의 한글 표기 이렇게 레이더, 레이더 이렇게 둘 다 이용한다. 이렇게 하나하나 맞추면 다 맞추는데 이렇게 한 글자 틀린 거 어, 이것보다 이렇게 비교했을 때 관용적 표기를 더는 아니다. 새로 인정하되 이거를 인정하되 이게 원칙이 돼 이게 예외다. 이렇게 원칙과 예외에 대해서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원칙과 예외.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면서도 보기를 맞추고 쉽게 잡아낼 수 있을 때 하나하나 이렇게 연결을 하면 더 명확해집니다.